아니, 이게 뭐야? 오늘도 평화로운 유쾌한 생각. 팔캠에서 새로운 삼각대가 나왔다는 레드미라쥬. 요즘 팔캠 놈들 좀 잘 나간다고 너무 생태계를 확장하는 것 같네요. 감히 짓조, 맨프로토, 벤로, 픽디자인, 헤이피가 점령하고 있는 삼각대 시장을 넘봐. 삼각대 한 번도 안 만들어본 놈들이 뭘 하겠어. 아니, 이게 뭐야? 팔캠에 에프 삼십팔 quick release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네요. 모든 카메라와 렌즈 그리고 팔캠 케이지까지 원터치 장착. 거기에 이버레드, 세로 촬영도 가능해. 유튜브 shorts, 인스타 촬영도 최적이고 이 가격에 초경량 풀 카본 다리라고. 헐, 이건 또 뭐야. 모든 다리가 한방에 펴지네요. 한 손으로 모든 다리가 한방에. 이건 진짜 졸라 편해 보인다. 그리고 비디오 헤드까지 장착 가능하다고? 영상 촬영까지 가능하네요. 그러면서도 무게는 고작 일 점 오 킬로그램이라고. 풀 카본 삼각대 하나로 사진과 영상을 동시에. 돈 굳었네. 요즘 팔캠 생태계 미쳤구나. 자, 이제 가격대로.